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이십오의 이 부는 오일 제일모직과 삼성물산의 부당합병 의혹으로 기소된 이재용 삼성그룹 회장에 대한 일 심에서 무죄를 선고했지만 삼성전자 주가는 하락세로 마감됐습니다. 삼성전자의 주가는 전일보다 일 점 이공 퍼센트 내린 칠만 사천삼백 원에 마감됐습니다. 이날 거래량은 천구백이만여 주로 전일보다 이십칠 퍼센트가량 증가했습니다. 반면 삼성물산 주가는 영 점 사칠 퍼센트 올랐습니다. 삼성그룹은 이재용 회장이 일 심 재판에서 무죄를 선고받으면서 사법 리스크를 덜게 됐는데 삼 년 오 개월 만에 나온 선고입니다. 스톡티비 동영상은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